어디로 가야죠?
그러면 직접 안내.
아, 예, 예. 어느 분이 계시죠?
저 선생님, 예, 바로 직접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제일 이쁜 분이 오신다. 우와.
예. 운동선수 같지 않아요?
너무 체격이, 예, 군살 1도 없으시고.
그쵸. 비교된다. 아, 예.
저 트레이너 <laughs> 쪽에.
갈게요.
도와드릴게요.
예.
이쪽으로 오셔서 마사지를 받으실 거라서.
예. 허리하고 누워 있을까요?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준비하시면 제가 들어올게요, 언니.
예. 예. 여기는 부산 서면 CDC 샵인데요. CDC 상체를 한번 받아볼게요. 원래 상하체 다 하고 앞뒤판 다 하는데, 예, 유튜브 그거 상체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상 이쁘지 않나요? 약간 개량 한복, 퓨전 한복 느낌 뭐 그런 거예요. 저승사자 옷 같기도 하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예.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일 도포할게요.
네. 지금 애플라지만 했는데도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니, 입구에서 분명히 막 떨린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근데 도포하는 순간 완전 프로이신데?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응.
열심히.
저도 첫 촬영 때 이렇게 못했거든요.
네. 아우, 아우.
떨려가지고.
근데 아까 들었는데 이 선생님은 기존에 유튜브를 몇 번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카메라에 좀 익숙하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잘하실 수가 있나 보고 있었어.
비밀로 해주시지.
<laughs> 채널명이 뭐라 그랬죠?
<laughs> 능숙한 척. 운동하는 먹슈니요.
아, 운동하는 먹슈니.
역시 운동을 하셨어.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냥 건강하시잖아요.
라인이
딱 봐도.
네, 건강해요.
건강미가 맞아. 손이 굉장히 물 흐르듯이 이렇게 너무 예뻐.
어깨에서 등으로 넘어갈 때 되게 자연스럽게 잘 넘어가시네.
그쵸?
감사합니다.
요거.
<laughs>
<laughs>
요거 요거. <laughs>
그러다 삑사리 날 것 같은데.
선생님은 원래 뭐 운동 쪽에 있으셨어요?
아니요, 저는 처음부터 에스테틱 쪽에서 일을 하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우고, 그리고 이제 운동은 취미로
예, 예. 아,
하다가 지금 좀 트레이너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뭔가 <laughs>
아. 아, 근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피지컬이 그냥 운동선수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일 좋아요, 그런 소리가.
아, 그래요?
근데 피부 관리사로서의 그 직업도 놓치고 싶지는 않아서.
예, 예. 아, 이게 테크닉은 Swedish 테크닉인데 압은 아로마 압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압만 조금 더 넣으면 그냥 딥 티슈 같아요.
음, 제가 그래서 아로마 마사지의 기법이랑 Swedish 마사지 기법을 조금 믹스해서
예, 예, 예. 스웨로마.
네.
<laughs> 힐님 너무 집중해서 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오,
너무 너무 예쁘게 잘 쓰셔가지고 감상하고 있었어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오,
어.
헬님도 엄청 이쁘시던데.
아, 정말.
<laughs> 아니에요라는 말은 안 해요.
감사합니다. 해야죠.
아, 이것도 새롭네.
손 아주
음.
손 4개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그게 컨셉 <laughs> 손이 몇 개일까요?
<laughs>
약간.
네. 건식 받으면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앞 되게 좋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아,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건식을 막 잘하진 않지만.
그냥 이렇게 꾹 눌러도 시원할 것 같아요.
네.
<laughs> Swedish의 장점들을 너무 잘 갖추고
너무 극찬을 해주셔서.
진짜 보는데도 그 부드러우면서도 들어가야 될 때 적당한 그 적절한 압이 느껴져요.
음.
갑자기 왜?
예? 아니, 자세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서 흔들림이 없어요.
그쵸. 몸 엄청 잘 쓰시죠?
다리 이렇게 두 개 딱 붙여놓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
아니, 약간 이렇게, 상체를 아주 그냥 현란하게.
아, 운동한 보람이. <laughs>
이쌤한테 안 받아보신 분들은 딱 받으면은 와, 새롭다라는 생각은 딱 들 것 같아요.
느껴질 것 같아. 네.
근데 좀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이제 뭐 좋고 나쁘고야 개인 취향이지만 새롭다는 정확한 것 같아요.
음.
색깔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네.
성함을 안 여쭤봤어, 제가.
아, 성함, 아, 운동하는 먹슌이요.
샵 전화해서 운동하는 먹순이 <laughs> 관리사님께 관리받고 싶다고 <laughs> 얘기하면 되는 거야.
네. 먹슌이님한테.
근데 왜 먹슌이에요?
원래는 먹순이 하려고 했는데 좀 더 귀엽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예. 예. 아, 잘 드세요? 먹는 거?
채널요?
아니.
먹는 거 정말 좋아해요.
예. 아, 그래요?
약간 먹으려고 운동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 저기 운동 안 하려고 안 드시는 분 계신데.
저는 되게 신기한 거죠, 이제. 근데 그런 분들 이해도 돼요.
너무 힘드니까.
네네, 맞아요.
다이어트가. 맞아, 맞아.
저도 다이어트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운동해야겠다.
아, 건강이 부러워요.
너무 여리여리하고 이쁘시네. 저랑 색깔이 다른.
뭐라는 거야, 지금?
덕담 주고받기. 땀이 땀 이렇게 나도 <laughs> 지저분해 보여.
더우시죠?
아, 압은 괜찮으세요?
예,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얘기 좀 들었죠.
어떤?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요, 라는.
아, 속도요.
예.
아, 느리게 해볼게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이게 Swedish로는 속도가 빠른 건데 또 딥티슈로는 딱 맞는 것 같아서 이제 그거에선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아, 네. 아, 제가 좀 빨리 하는
근데 이거는 빨라야 제맛이 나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봐요.
아, 또 빨라지나? <laughs> 예.
성미가 급해서 그런가?
아니요, 근데 저는 좋아요. 이런 스타일이.
지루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죠?
심심하지 않고 계속
음,
하시는 분이 힘들 뿐이지.
음,
그러니까.
숨차니까.
맞아요. 숨소리가 엄청 거칠 것 같아요.
테크닉이 딱 바뀌고 이어질 때 손놀림이 딱 빨라졌다가 다음에 들어갈 때는 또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와, 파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런 스타일로 하시는 것 같아요.
한편의 뮤지컬 보는 것 같아. 진짜.
스토리가 있는. <laughs>
정말로. 눈동자도 너무 예쁘셔가지고.
저 그래서 노래 들으면서 좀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럴 것 같아.
클래식이라든지.
되게 잘 맞을 것 같아.
음,
그러면 노래에 맞춰서 좀 그때그때 제스처가 좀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더.
진짜 리듬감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아,
아, 진짜 앞도 너무 시원해 보인다.
예, 아, 엄청.
마진가님 부러워요.
이따 여기 원장님한테 일를 거예요.
아까 저한테 되게 잘하신다 하셨는데
아니, 원장님도 너무 좋으셨는데, 와, 진짜 먹슈니 관리사님은 <laughs> 정말 또 다른 느낌이야.
색깔이 좀 다르죠.
너무 막 이렇게 땀을 막 흘리시면서 열심히.
어떡해. 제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아니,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 이런 거 넣어야 돼. 너무 예쁘잖아. 아름다운 모습이잖아. 근데 진짜 관리사님들 다 이렇게 땀 흘리면서 하시는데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데 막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마음이 상처가
네. 네.
그렇죠.
되겠어요.
맞아. 마상.
네. 제가 잘 실수했어요?
예?
<laughs>
그 원장님 손버릇 있잖아요. 그 열심히 하고.
뭘.
지금 힐님 말하신 거구나.
예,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요즘은 진짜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간혹 가다 그런 분들 있으니까.
그치.
네.
근데 진짜 이렇게 제대로 받아주신 고객님들은 뭐라도 하나 더 해줄 수가 있어. 더 해주고 싶고 막, 더 된다니까,
맞아요. 아, 진짜.
음.
테크닉이.
맞아요, 맞아요. 집중도도 좋고.
그러니까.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끊으면 해야 되는데 더 못 해주고 나올 때도 있어.
아, 너무 공감돼요.
원장님 이거 안 해주셨는데 저한테?
저랑 테크닉이 다르셔가지고. 어머, 땀 떨어진다.
나도.
<laughs>
근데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니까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제목은 땀반 오일반. <laughs>
운동하는 먹슌이답죠.
예, 아,
내 스타일이다.
머리 만져도 돼요?
안 된대요.
아.
<laughs> 아니에요.
아. 아.
이미 만졌어.
이미 만졌어.
그러니까 다들 만져놓고 만져도 돼요, 이러고.
그래요?
아차 싶어가지고.
<laughs> 아이고야.
아, 진짜 좋으시죠?
네.
아,
근데 제가 기본압은 세게 안 하는 편이라서 좀 적당하셨을 거예요. 그쵸?
네. 아프진 않았어요.
네.
기분 좋은 압.
네, 약간 그런 거를 저도 선호를 해서.
그치, 그치.
끝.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더워.
아, 어떻게 에어컨 켤까요?
잠깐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미 다 끝나가지고.
괜찮아요? 아까 이거 틀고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못생겼다. <laughs> 나 엄청 흘렸어.
사우나를 하셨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아, 아이고.
아, 잘 봐주시면 되는데.
아니, 진짜 뮤지컬 보는 것 같아요. 정말로.
아,
등만 이렇게 살짝만 봤는데도 이러면 건식부터 해가지고 제대로 풀로 받으면 얼마나 시원할 거예요.
일단 건식에서 약간 웰컴 마사지 느낌으로 좀 시원하게 근막 많이 열어드리고.
근육 풀어놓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엄청 테크닉이 좀 화려했던 것 같아요. 안 봐도 이렇게 등에서 느끼는 게.
좀 등 위에서 춤추자라는 느낌을 많이 좀 선사해드리고 싶어서.
그럼 이 테크닉은 만드신 거예요?
네.
아니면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이거 쓰는 테크닉은 아직 못 봤거든요, 제가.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만들었어요? 아, 예.
<laughs> 제 색깔을 살리려고 고객분들을 약간 시험하듯이 제가 많이 해보면서 좀 터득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마스크 벗으시니까 더 또렷하시네. 미인이시네.
손이 떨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소개 한 드리면, 먹순이, 운동하는 먹순이.
네, 운동화는 먹순이 아니고 먹슈니.
아, 먹슈니.
네.
예. 그거 이제 또 활동 멈췄다가 다시 하신다 그래가지고.
네. 네, 그래도 채널을 개설한 지는 1년 정도 됐는데 또 그냥 방치하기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예.
네.
제가 이렇게 올려둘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영상 찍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떨려요.
많이 떨려요? 떨려요.
떨리고 이제껏 찍어 오셨던 분들 정말 대단하시다. 어떻게 그렇게 유연하게 촬영에 임하시지? 약간
그죠. 근데 이게 안 해보신 분들은 막 뒤에서 이제 욕하기도 하고 왜 저렇게 하냐, 뭐 저건 아니다 하는데 막상 해보면은 또 최대한 이쁘게 보이고 싶기도 하고 이게 영상이다 보니까
그래야 되는데 제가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그게 오늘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예.
네. 진정한 프로.
영상 봐야 되겠지만 <laughs> 예, 진짜 이쁘게 잘 나오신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인사 한번 할까요?
운동하는 먹슌이에요. <laughs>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